인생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엄청나게 많은 인생에 관한 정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비유 중에서 특별히 누구나 다 인정하는 게 뭐냐? 인생은 나그네 길이다. 이거 세상을 살면 살수록 가슴 깊이 느껴지는 진실입니다. 사람들은 인생을 정처 없는 나그네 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너나 없는 나그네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책이 성경책입니다. 성경책도 놀랍게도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히브리서의 증인들이 고백합니다. 땅에서는 우리들이 나그네요 순례자라. 이 야곱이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니다. 나의 연수가 얼마 못되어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살았나이다. 이 말하는 이유는 이 아브라함, 야곱, 이삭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이면서 지금 우리의 조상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앞에 조상들은 평균 칠백 년을 살았습니다. 인간이 오래 살았어요. 그래서 조상들은 칠백 년, 많이 사는 사람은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는데 내가 많이 살았다 해도 일백삼십 년 그러는데 현대인들은 입이 딱 벌어지잖아요. 일백삼십 년. 그런데 이 나이를 살은 이 야곱이 뭐라 그랬냐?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 성경책까지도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 그랬다. 살아온 생을 생각해 보시면 참 정처 없이 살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왜 인생을 나그네 길이라고 하는가? 왜 정처 없는 길이라고 하는가 하면 인생은 성경에 보면 홀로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기적인 뜻이 아닙니다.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친구가 있고 직장 동료가 있고 회사 사장이 되어서 수십 년 생명을 거느려도 동기들이 그렇게 많고 아무리 많아도 신 앞에, 인생 앞에 사람은 홀로 가는 거예요. 그게 인정이 되어야 돼요. 외롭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 여러 가지 관점에서 인생이 나그네 길이라는 게 도대체 뭔 말인가? 첫 번째로 인생이 나그네 길이라는 것은 인생을 정말 잠깐이다.
그저 이 땅에서 인생은 잠시 살다 간다는 겁니다. 인생은 너무 짧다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보시면 인생은 배틀의 북처럼 빨리 지나간다. 배틀의 북은 뭐냐 하면 옛날에 모시 짤 때, 옷 짤 때 쓰는 건데 트득 하면 이게 툭툭 하면 하나 옷을 착 짜주고 툭툭 하면 한 개 툭 짜주고 이렇게 하는데 트득 하면 인생이 끝이다. 그것을 인생은 배틀의 북이다. 인생은 한바탕 헛된 꿈이다. 깨고 나면 잊혀지는 잠과 같고 인생은 구름이요 소멸되는 연기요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니라. 인생은 홍수와도 같다. 사람이 뭔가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홍수에 쓸려가듯이 그렇게 인생 끝난다. 전부 성경에 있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또 인생의 하루하루를 그림자와 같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생은 바람이다. 그것도 한 번 지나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바람이 인생길이다. 살아온 길을 돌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은 오늘을 사는 겁니다. 이 시간이 내 인생입니다. 지금 이게 내 생명이에요. 인생은 영원히 살 수 없어요. 일생일사입니다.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습니다. 그림자 같은 인생, 바람 같은 인생에게 그때와 장소는 모르지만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진짜 인생은요, 대충 살고 아무렇게 살고 아무렇게나 사랑하고 미워하기는 너무나 짧습니다. 두 번째로 인생이 나그네 길이라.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모든 것을 두고 가야 한다. 모든 거 두고 가야 한다. 그것을 성경이 인생은 짧다고 말하는 겁니다. 적수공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 주먹을 불끈 쥐고 태어나는데 딱 펴면 붉은 손바닥밖에 없다. 이 말이 뭔 말인가 아세요? 태어날 때도 아무것도 없이 태어나고 죽을 때도 펴면 아무것도 없이 죽는다. 그 뜻입니다. 성경에 누가복음이라는 곳이 있는데 풍년으로 큰 소출을 얻은 부자가 이렇게 외칩니다. 내 혼아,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막 자기한테 스스로 얘기합니다. 요즘은 자기가 자기를 위로하는 시대잖아요. 그 벌써 이천 년 전에 이런 인간이 있었는 얘기입니다. 한 해를 열심히 벌었는데 부자인데 너무, 부자인데 너무 많이 돈이 많이 벌린 거야. 우와, 원래는 돈 안 벌어도 되겠네. 그 자기한테 말합니다. 내 혼아, 자기가 자기한테 얘기합니다. 야, 많이 벌었네. 여러 해 동안 돈 안 벌어도 살겠네. 이제 창고에 물건 착 재놓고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자 그때 하나님이 그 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예비한 그것들이 네 것이 되겠느냐. 아멘. 어리석은 자라고 말을 합니다. 왜? 생명이 자기한테 있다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안 믿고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을 알고 모르고 전혀 관계없이, 교회 한 번도 안 오고 그러고 죽, 죽어도 관계없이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한 거예요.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걸 뭐로 증명하고 싶습니까? 돈? 돈을 많이 벌면 내가 열심히 살은 증거입니까? 명예? 혹시 권력? 지식? 성공? 여자? 남자? 아니면 자식입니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아무리 많이 가져도 만족 없는 겁니다. 성경 디모데전서 육 장은 증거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만족하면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은 큰 이득이 되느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아니하였은즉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할 것이 확실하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우리가 그것으로 만족할 것이니라. 아멘. 아파 보세요. 저는 죽음 직전까지 세 번 가봤습니다. 아팠다는 게 아니고 잘 들으세요. 죽음 직전까지 가봤습니다. 정말 아파보고 죽음 직전까지 가보니까 돈이 아무 소용없더라고요. 그 몇억 버는 돈이 아무 소용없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 세상을 떠날 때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엄청난 재산으로 꼴랑 열여덟 살 때 억만장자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하워드 휴즈라는 사람이에요. 영화도 있었어요. 돈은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 십팔 세 때부터 호텔도 많았고 그런데 병이 걸렸어요. 뭔 병인지 아세요? 의심하는 병이 걸렸어요. 얼마나 심했냐면 일반 음식을 못 먹어요. 사서 못 먹어. 왜? 독약 들었는가 싶어서. 의사가 자기를 죽일까 봐 아픈데 의사를 안 불러요. 와서 죽일까 봐. 다 의심하는 병이야 이게. 이발사가 죽일까 봐, 이발 칼로 죽일까 봐 머리도 안 깎고 살았는 거야. 하하. 그리고 제일 심한 건 누가 죽이러 올까 봐 집에서 잠을 안 자는 거야. 와, 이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이게. 그래서 자기 호텔 소유의 제일 꼭대기층에다가 그다가 딱 경비원 세워놓고 그 호텔 방에 숨어 사는데 먹는 음식을 이렇게 먹었어요. 일반 음식이 독을 넣을 수 있고 호텔 음식에 셰프가 독을 넣을 수 있으니까 어떤 걸 먹었냐? 닭고기 통조림하고 그 캔 들어있는 주스 있잖아요. 이것만 먹고 살았는 거예요. 이게 뭔 인생입니까? 그러다가 죽었어요. 구급차를 불러서 워낙 부자니까 뭐 재벌이니까 이제 부검을 했는데 병이 하나도 없어. 어떤 병으로 죽었냐? 영양실조. 행복했겠습니까? 난 하워드 휴즈 안 하고 싶어요. 나 실컷 먹을게요.
그 엄청난 재산을 사용도 못하고 죽어버린 거야. 우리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래도 한번 엄청 벌고 싶다. 버는 날이 죽는 날이라니까 그러네. 벌어본 사람 얘기하잖아요 지금. 사람들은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출세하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목적이 돈이 돼버렸습니다. 인생을 살아보면 인생에는 돈으로도 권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인생의 부귀영화를 다 누려봤던 왕이 다윗 왕입니다. 전설적인 인물이고 실제 인물인데 시편 백사 편에 다윗 왕이 남긴 고백 한번 같이 읽어보실래요? 같이 읽습니다. 인생은 풀과 같으며 사람의 부귀영화는 들의 꽃과 같도다. 바람이 그 위를 지나가면 풀과 꽃은 없어지나니 그것이 있던 자리도 다시는 알지 못하리라. 인생의 영광이 들의 꽃과 같다. 뭐냐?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세요. 될 듯 될 듯 하면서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건 아닌가? 내가 지나친 인생에 욕심 부린 건 아닌가? 그래서 돈 벌려고 직장생활 하다가 지쳐서 지금 가정도 내 인생도 아이도 지금 내가 안 보이게 팽개친 건 아닌가 한번 고민해 보세요. 내가 이 세상 것에 너무 애착 가진 건 아닌가 한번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내 옆에 있는 이 혈육의 가족이 최고인 거 아셔야 합니다. 알아요? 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너무 멋진 사람인 걸 알아야 돼요. 사랑지는 가족은 천상의 가족입니다. 그럼요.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요 순례자인데 이 세상은 우리의 본향이 아니에요. 우리의 본향은 저 하늘에 있습니다. 네, 거기로 가야 돼요. 이 세상은 영원히 설 곳이 아니에요. 이 세상 떠날 때 다 두고 가야 합니다. 이 육신 장막도 떨쳐내고 가야 합니다. 참, 그냥 영혼만 가는 거예요. 참 무서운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인생이 나그네 길이란 게 뭐냐? 나그네는 반드시 여행을 마치는 시간이 있다. 그 마칠 때 심은 대로 거둔다. 지금 이대로 죽으시면 하, 나 너무 잘 살았어. 내 인생 지금 완전히 백 점이야. 죽어도 괜찮아. 지금 나가시면 됩니다. 앉아있을 이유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냥 나가셔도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안 나가고 있습니다. 그럴 수는 없는 거죠. 왜? 다 회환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후회라는 게 있어요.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의 주인공이 야곱인데 야곱은 이스라엘의 직계조상입니다. 이 야곱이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자신의 인생길이 험악한 세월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돈도 없느냐? 아니요. 엄청난 재벌이었습니다. 그걸 아셔야 합니다. 돈이 엄청 많습니다. 자식도 많고요. 막 종도 엄청 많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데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왜 그랬냐? 왜 야곱의 인생길, 족장이면서 재벌인 야곱의 인생이 왜 그렇게 험악했느냐? 자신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자기가 심은 대로 겁니다. 제가 짧은 시간에 야곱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이 야곱은 형 에서와 함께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자라가지고 어느 날 형이 사냥 갔다 오는데 배고프니까 붉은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권을 삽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세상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현대인들은 모르는데, 옛날 이천 년 전 시대, 사천 년 전 시대에는 아, 이 장자권을 갖고 있게 되면 아버지가 축복을 합니다. 아버지가 축복을 하면 하나님이 그대로 축복하게 되어 있어요. 아버지가 저주하면 저주를 받아요. 이거 무서운 사실이죠. 그러니까 엄청난 건데 형이 배고픈 걸 보고 팔아먹어버린 거야. 그래서 이 붉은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권을 뺏고 급기야는 눈이 멀어가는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축복을 가로채버렸어요. 그래서 형 에서는 돌아올 게 저주밖에 없는 거야. 그 당시는 이게 진리였기 때문에 형이 미쳐버린 거야. 이놈의 자식이 내가 받을 이 축복을 지가 다 받아뺐네. 그래가지고 형이 죽여야 되겠다 라고 하니까 어머니가 빨리 도망가라. 그래가지고 이 야곱이 야반 도주를 합니다. 멀리 떨어진 외삼촌 집에 가서 이십 년간 타향살이를 합니다. 지금은 뉴 노마드 시대입니다. 유목민 시대입니다. 내가 어디에 태어났건 도시를 옮겨서 생활할 수가 있지만 옛날 시대는 거기서 먹고 자고 살고 죽는 거예요. 타향살이는 진짜 힘든 곳이 삼천 년, 사천 년 전 시대입니다. 우리하고 달라요. 이십 년 타향살이는 죽을 판이었습니다. 모든 가족이 다 있는데 자기는 올 수 없는 먼 거리에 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그 이십 년의 세월 동안 형 속이고 아버지 속이고 자기 속이고 하나님 속이고 이 속인 거 다 봤습니다. 아, 좀 무서울 때가 있어요. 외삼촌 라반에게 사기를 당합니다. 결혼을 두 번 합니다. 아, 좋았겠다. 아니요. 평생 불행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랑하는 여자 라헬을 얻기 위해서 삼촌을 위해 먹지도 쉬지도 못하고 노예처럼 십사 년간 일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십 년 딱 살은 다음에 지도 재산을 모아가지고 많은 재산하고 종들을 모으고 이제 자식들이 많아졌어요. 야반 도주를 합니다. 갈 때도 밤에 토끼고 올 때도 밤에 토끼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렵사리 고향에 돌아오는데 이 야곱의 모든 초점은 여자 라헬에게 있습니다. 이 라헬이라는 이 여자를 얻기 위해서 십사 년간 종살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 데리고 도망을 오는데 이 라헬이 집으로 오는 길에 광야에서 막내 아들, 열두 번째 아들 베냐민을 낳다가 죽습니다. 미치는 거죠. 인생의 목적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향으로 와 오는데 형이 요놈의 자식, 네 옛날에 내 장자권 뺏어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았자고 사백 명 군사를 거느리고 때려 죽이러 오는 거 아니에요.
미칩니다. 진짜 밤새도록 기도하고요. 완전히 막. 그러다가 장애인 됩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한평생 사랑했던 여자 라헬이 낳은 아들이 열한 번째 아들이 요셉이라고 있었어요. 이 요셉이 아내를 너무 닮았고 잘생겼어요. 그래서 아내가 없으니까 닮은 아들, 이 닮은 아들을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사랑했는데 이거를 형들이 시기하는, 열 명의 형들이 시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언젠가는 내가 골로 보낸다. 그렇게 하고 기다렸다가 어느 날 요셉이 나타나자 요셉을 노예로 팔아먹고 아버지한테는 아버지, 아버지, 당신이 사랑하던 요셉이 짐승에게 잡아먹혀 죽였어. 그러고 이 막 찢긴 옷 같은 데다 피 묻혀갖고 아버지 기절해버린 거야. 그때부터 야곱은 아들 요셉을 가슴에 묻고 살아갑니다. 한많은 세월이 흐른 뒤에 죽었다던 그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는 걸 알고 또 한 번 기절하고, 그래서 그 아들한테 가기 위해서 또 유럽에 흉년이 들어갔고 굶어 죽을 판이니까 이집트가 풍년이었어요. 이 요셉이 종으로 팔려갔다가 국무총리가 된 거야. 와, 지금같이 일 년짜리가 아니고 한평생 해먹는 국무총리입니다. 네, 그러고 올라갔어요. 그 아들하고 같이 사는데 또 고향 땅을 떠나가는 거야. 생각해 보세요. 살다가 이십 년간 타향살이하고 돌아와서 사랑하는 아내 죽고, 그리고 또 아들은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나고 마지막에 백삼십 대 이제 죽을 듯 꼴통 하는데 또 이집트라는 머나먼 나라로 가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파라오 왕이, 황제가 네 얼마나 살았노 그러니까 살았는 걸만 말한 게 아니라 백삼십 년 살았는데 참 터프하게 살았습니다. 진짜 험악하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심은 대로 거둔 거죠. 심은 대로. 나는 지금 인생에서 무엇을 심고 있는가 한번 고민해 보세요. 돈입니까? 지금 뭐 심고 계십니까? 인생에. 자식? 건강? 출세? 학문? 아니면 행복? 목적이 뭐냐고요? 뭐를 지금 심고 있냐고. 이대로 나중에 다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틀림없습니다. 아, 아니야. 동물은 그냥 죽으면 끝입니다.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혼이 삽니다. 알아요? 예수 믿으면 천국이고 안 믿으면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거죠. 성경 갈라디아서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속지 말라. 하나님은 조롱당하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신에게 심는 자는 육신으로부터 썩는 것을 거두되 성령님에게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존하는 생명을 거두리라. 아멘. 내 꿈이 뭐든지 간에 내 육신과 나를 위해 심는 것은 나중에 그대로 거두게, 야곱처럼. 하나님에게 심는 자는 하나님에게서 영원한 생명을 받는다. 여러분, 우리는 생명을 심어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심어야 합니다. 내게 많은 재산과 지식과 건강이 있다 하더라도 오늘 내 생명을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나는 끝이에요. 에, 목사님 그래 위협하면 안 됩니다. 위협이 아닙니다. 이 자리 나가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지금 무슨 말 하시는 겁니까? 몰라서 얘기하시는 겁니까? 오늘 밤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면 예수 믿든 안 믿든 모든 것 내려놓고 가셔야 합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이에요. 생명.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이 만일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잃으면 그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우리는 영원한 생명, 영원히 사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에 관심을 가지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 있는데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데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길을 가지 않고 나 자신의 길로 다 가고 있는 겁니다. 성경이 증거하는 겁니다. 그 결과 한동안은 문제가 없는 것 같지만 인생에 실패가 오고 좌절이 오고 불행을 만나고 질병에 걸리면 우리는 그때 당황하는 겁니다. 성경은 잘 들어보십시오. 교회에 오면 죄인이라 그러는 거 기분 나빠 못 오겠다 그러시는데 잘 들어보십시오. 이 부분 잘 들어보세요. 성경이 죄라는 것은 뭐냐면요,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기집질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속이고 강도질하고 이런 거를 죄라 하지 않습니다. 죄의 결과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성경이 사람을 말할 때 너 죄인이야라는 것은 사람이 각자 자기 길로 간 것을 죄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각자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을 성경은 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 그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죽으면 지옥이다. 그렇게 결론이 난 거지 제가 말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성경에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는 경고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하신 것이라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나를 만드시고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그거 아셔야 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은 인간하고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내 새끼밖에 사랑 안 하고 내 아내밖에 남편밖에 사랑 안 하지만 인간이라 그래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다 지었기 때문에 다 사랑하세요. 돌아오기를 바라시는데 그냥은 오지 못하는 거예요. 죄 때문에 그런 거라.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돌아와야 되는 거라. 돌아오면 무조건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이거든요. 그 말씀 한번 보실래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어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나신 아들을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생명을 얻으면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죽어도 살고 살아도 죽는 자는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것을 부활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죄와 죽음과 심판에서 건지시고 영존하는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하셔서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좋죠. 나는 죄 많은 사람이요. 죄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난 것을 성경은 죄라고 합니다. 아, 억울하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아이가, 사랑하는 이 아이가 십 대에 만약에 납치가 되어서 삼십 년간 돌아오지 않는다. 개구리 소년처럼. 사랑하는 아들이 스무 살이 됐는데 나는 아버지처럼 안 살아! 그리고 가출했습니다. 돌아오지 않습니다. 가슴 터질 거예요? 안 터질 거예요? 터집니다. 육천 년 동안 하나님 만든 인간이 돌아오지를 않는데 하나님의 가슴은 다 들어가 죽을 판 살 판이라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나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한 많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입니다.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오늘 이거 믿으시고 고백하면 구원받습니다. 구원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 구원을 받는 순간 지금까지 지은 내 모든 죄가 사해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을 모든 죄 용서 다 받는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어지십니까? 지금 예라고 대답하시면 구원받습니다. 제가 농담하는 거 아닙니다. 진리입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 많습니다. 예. 구원받고 나면 내가 구원받은 걸 압니다. 시간 지나면 알게 돼 있어요. 예. 어, 그렇게 쉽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예하시면 지옥 가지 않습니다. 죽어도 영원히 삽니다. 그리고 이 땅에 주님이, 하나님이 끝까지 보호하십니다. 재벌의 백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무리할게요. 인생은 누구나 나그네 길입니다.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혹시 돈 때문에, 직장 때문에, 질병 때문에, 마음의 상처 때문에, 사람 때문에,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다면 이 시간 돌아오시면 됩니다. 회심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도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돌아오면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하나님이 안아주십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인생에 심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